빌보드를 정복한 페이크 패션? 아니, 페이크 패션은 뭐야? 뭐, 뭘, 뭐지? 사기꾼 룩인가? 아, 그냥 옷 입히기 게임이구나. 아, 아, 옷을 이렇게 입는 게 아니라 갖다 대가지고 페이크 패션인가요? 그러니까 옷을 여기다 그냥 붙인 거잖아, 그죠? 앞에서만 봐야 되고 옆에서 보면은 이 사람이 옷을 여기다 붙이고 있어가지고 <laughs> 옆모습을 보여줄 수는 없어요. 그래서 페이크 패션인가 본데? 머리도 페이크. 이건 뭐야? 지팡인가요? 낫인가? 사신 같은 건가? 지팡이? 지팡이가 땅에 안 닿는데? 이러면 필요가 없잖아. 뭐지 이게? 아, 목에다 하는 거예요? 목에다가 이걸 왜? 아, 지팡이인 줄 알았어. 이건 뭐지? 부메랑인가? 아, 벨트구나. 약간 이렇게 하면은 어, 아, 잠깐만. 어, 이러면 이러면 숭해. 아, 왜 그래? <laughs> 이거 어디 갔어? 어, 이거 몸속에 숨겨버렸다. 이렇게 하면은 사냥을 떠나는 <laughs> 그거 같은데. 그쵸? 한 손엔 낫, 한 손엔 부메랑. 그쵸? 농경과 수렵 모두 다 책임지겠다. 멋있다. 어, 이건, 이건 뭐야? 귀걸이인가? 눈물? 알 수가 없, 이거 뭐야? <laughs> 귀걸이 맞나? 아, 귀걸이네. 오케이. 다 됐고요. 이걸 인쇄하는 게 이제 이 게임의 끝인가? 어? 당연히 쇼킹 머리방이죠. 아, 이거 저렇게 하는 거 있지? 별로 안 쇼킹한데? 머리를 이만큼만 다듬으면 되나? 오케이. 다듬어 주고, 그 다음에 아까 진갈색이었죠? 자, 이렇게 염색이 아주 쉽게 되고요. 아까 봤는데 머리에 <laughs> 이거 뭐지? 이거 그거 아니야? 그 시나몬 번? 뭐 이런 빵이 있는데. 자, 머리를 뭐, 뭐야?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머리를 이렇게 말아줍시다. 뿅. 오, 머리 괜찮은데? 오케이, 다음. 원하는 스타일이 아니야. 그러면은 하기 전에 말을 했어야지. 왜 그거를 그렇게 미용을 받으러 오는 사람이 어딨니? 어? 미용사한테 사진 잠깐 보여주고 이렇게 해주세요. 힙합 패션의 마무리 모자. 나는 한국말인데 의미를 잘 모르겠어. 힙합 패션의 마무리 모자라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? 앞으로 이렇게 제목을 지을까? 유튜브 제목을? 이건 뭐야? 가방, 아, 가방인가? 좀 이렇게 들고, 이렇게 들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스웩. 약간 어 탕진 스타일. 어디 가서 뭘 잔뜩 사가지고 어 약간 탕진 스타일 완성됐는데요 벌써? 자, 완성! 아, 바쁜 스케줄의 슈를 위해 아이브라보에서 제작한 뷰티 메이커. 슈를 이쁘게 변신시켜주세요. 바쁘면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입어. 바쁜데 왜 이런 걸 만들었대? 위에 시계를 보고 다음에 있을 스케줄을 클릭해주세요. 자, 지금이 오후 네 시죠? 그러니까 씨에프 촬영을 하러 가야 되는 거야. 자, 아주 독특한 옷 없을까? 어, 이거 되게 독특하다, 야. 내가 좋아하는 걸 잘 알구나. <laughs> 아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니, <laughs> 저 표정. <laughs> 아, 저 표정 나도 하고 싶다. 아, 나 저 표정 할 줄 알면은 어, 모든 영상에서 계속 할 수 있는데. 저 진짜 어이없고 개빡치는 저 표정. 너는, 너는 뭐야? 지금은 여덟 시니까 아바타 디너쇼를 가야 돼요. 자, 우아한 옷. 이, 이거? 아, 이거 아닌가 봐. 얘 좋아하면은 내가 좋아하는 걸 잘 알구나 이렇게 말을 하는데. 아, 그치, 그치. 그 다음에 요거랑 세트 맞춰가지고 빨리 해줘. 아, 시간도 지나. 아, 시간도 빨리 해야 돼? 머리는 그냥 가. 야, 야, 시간이 없어. 그냥 가. 에르메스보다 얘가 더 좀 짱난다. 이건 뭐, 뭐야? 뭐 일수놀이 하러 가는 건가? 이 신발에 이 짝재기 뭐야 이거? 이 풀은 뭐야? 삼겹살 먹다가 온 거야? 어, 진짜 알 수 없는데? 뭐지? 빈이 어떻게 입고 나오는지가 좀 궁금하다. 세 시 안무 연습. 오케이, 안무 연습. 편한 복장이 좋겠어. 다 별로 그렇게 막 편해 보이진 않아. 내가 좋아하는 걸 잘 알구나? 그 다음에 어, 바지. 자, 요거. 그리고 빨리 빨리. 이거 약간 외워야 되네 이것도. 앞머리, 머리 그냥 나가. 긴 머리도 그냥 나가. 어? 머리는 이렇게 가는 게 제일 고정이 돼 있나? 자, 음, 자, 딴 거 해봅시다.